이천이십이 년 이 년도 하반기에는 정말 최악이었거든. 근데 최근에는 거래가 좀 많이 일어났어.
아, 그래서 우리 봉 대표님이 공장에 자주 없으시구나.
네, 이제 부동산 이야기 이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영상 찍는 기준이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육일입니다. 저희가 빨간 날, 내일이 오월 이십칠일이고요. 빨간 날에서 쉬고요. 오월 이십구일 날 빨간 날 시제.
쉬죠.
아니, 우리 뭐 대기업이네.
근데 지금 현재 시각은 여섯 시입니다.
<laughs> 넘었지.
여섯 시 반인데 나 퇴근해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이 표정이 별로 안 좋은 거야.
<laughs>
<laughs> 자, 저는 이제 부동산을 이제 투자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살려고 하시는 실거주자분들도 지금 이제 막 집값 막 이제 다시 좀 많이 떨어졌다 올라왔다고 하니까 이제 더 늦기 전에 사야 되지 않겠나 이러신 분들, 그리고 저한테도 사야 되는지 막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디엠 주시고. 그런 분들한테 제가 오늘 한번 얘기 드려볼게요. 저는 주위에 부동산 하시는 분들이 지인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많은 지식을 많이 듣습니다. 고급 정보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거지, 다이렉트로 저한테 물어보면 저도 거기 물어봐서 얘기를 드립니다. 제가 뭐 전체적인 전문가가 아니에요. 저는 정비공장에서 거의 한 구십팔 퍼센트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전문가는 아니고 주위에 부동산 지인들이 많아서 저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좀 쉽게 얘기를 해주려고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일 편에 한 거 이해 좀 되나?
잘 모르겠던데요. 저는 뭐 관심이 없으니까.
<laughs> 오케이.
<laughs>
자, 이 편은요. 일단 수요와 공급입니다. 모든 재화는 수요와 공급으로 가격이 결정이 되는데, 수요는 뭐 살라고 하는 사람들이고 공급은 이제 팔라고 하는 사람들이겠죠. 보통 제가 수요는 유동적이라고 얘기했어요. 갑자기 사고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고, 뭐 사고 싶지, 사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을 수도 있고. 근데 공급은 절대적이라고 했는데, 절대적이라는 게 이제 새로운 아파트, 이제 입주 물량이라고 하면 그 아파트들은 이제 어디 사이트 들어가도 뭐 이천이십삼 년에는 어디 지역에는 몇 세대가 들어온다, 어디 지역에는 이십사 년에는 몇 세대가 들어온다, 이렇게 절대적으로 정해져 있다고 했지만, 이건 약간 좀 초보들을 위해서 편의를 위해서 쉽게 얘기했던 거고, 사실 공급도 유동적이기도 합니다. 뭐가 유동적이냐 보면 새 아파트, 재개발 분양권 이런 것들은 절대적인 수치지만, 구축 아파트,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는 그것도 유동적이에요. 왜냐면 내가 사고 싶을 수도 있고 팔고 싶을 수도 있으니까. 갑자기 막 집값이 오를 것 같아. 네가 같으면 팔겠나?
어, 안 팔죠.
갑자기 떨어질 것 같아. 어쩌고 싶노?
팔아야죠.
팔고 싶겠지?
<laughs>
맞지? 그러니까 이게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초반까지만 해도 그게 겹쳐가지고 공포가 엄청나게 심해가지고 수요 살려고 하는 사람도 없고, 많이 떨어질 것 같으니까 팔려고 하는 사람도 더 빨리 팔고 싶고, 그러니까 완전 최악의 저점을 찍었던 겁니다. 일 편에 보면 아시겠지만. 근데 이제 모든 이 암막이 거치고 이제 어려운 문제들이 조금 잘 될 것처럼, 금리도 조금 이제 내려갈 것처럼 보이고 하니까 사람들이 공포 심리에서 벗어나서 이제 어느 정도 수요도 이제 어느 정도 올라왔고, 이런 이 새 아파트, 이 절대적인 거 말고 구축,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들 사람들도 매물을 집어 넣었어요. 팔라고 했다가 다시 좀 오르네, 어, 안 팔아, 이렇게 되는 거지.
쉽지 이거?
좀 쉽네요. 이 구, 구축 아파트라는 게 그냥 살고 있는 아파트를 말하는 거예요.
맞지 쉽지? 어. 어, 니가 니도, 니도 지금 산다 이가. 니는 지금 혼자 밖에 원룸에 살지만 그 저 어머니로 아파트 살면 엄마 아파트도 오를 것 같으면은 안 팔 거야 이가.
음, 안 팔아야죠.
어, 그런 거지. 사람들이 똑같아. 내놨다가 갑자기 어 괜찮네 이래서 넣는 사람들이 있다고. 그러니까 이것도 유동적이 유동적인 상품도 있습니다. 공급은. 그래서 수요와 공급이 이렇게 겹치는데 지금은 약간 줄다리기 하는 상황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살려고 하는 사람도 좀 있어요. 그래서 거래량도 많이 늘어났고, 거래량이 뭐냐면 이제 주식도 거래량 있잖아. 코인도 거래량 있잖아. 똑같아. 부동산도 거래가 많이 될 때가 있고 적게 될 때가 있거든. 이천이십이 년 이 년도 하반기에는 정말 최악이었거든. 근데 최근에는 거래가 좀 많이 일어났어.
아, 그래서 우리 봉 대표님이 공장에 자주 없으시구나. 이 뭐 알아보려고 <laughs> 그런가. <laughs> 원래 조금 이 좀 자주 있었는데, 아, 그 갑자기 좀 어느 순간부터 안 보이더라고요.
정확하네.
네, 전화만 계속 오시고. <laughs>
이십이 년도에 이십삼 년 전까지 공장에 붙어 있었습니다. <laughs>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무슨 아파트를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도 한번 얘기를 해 볼게요. 지금은 이제 바닥을 찍고 어느 정도는 상승은 전혀 아닙니다. 이제 바닥을 찍고 이제 올라오는 정도 시즌 됐습니다. 그러면은 올라오면 주식도 뭐 경기가 안 좋았다가 경기가 좋아지면은 종목별로 섹터가 나눠져 있어서 경기가 살아날 때 요거부터 올라간다, 뭐 이렇게 경기가 떨어질 때는 요거부터 떨어진다, 이런 게 있어요. 아나?
그냥 몇 개는 알고 있는데 옛날에 주식 했다가 지금 주식 안 하고 이제 코인 조금 하는데 코인 뭐 돈을 다 잃어가지고 <laughs> 돈이 없습니다.
주식, 니 주식 한다며? 코인의 섹터 그런 것도 없다 이가. 그냥 막 냈다 지르는 거야 이가.
섹터 없죠. 그렇죠.
그래. 근데 저도 막 저도 코인으로 한 삼천만 원 잃었습니다. 그래서 코인을 손 뗐습니다. <laughs> 이월 달에 찍었던 영상에도 뭐라고 했냐면, 하락이 완전 바닥에 있을 때는 꼭 좋은 걸 사야 된다. 좋은 게 많이 떨어졌어.
어, 어,
십이억 하는 게 육억이 됐고, 근데 뭐 육억 하는 거는 삼억이 안 됐거든. 뭐 많이 올라서 육억 하는 거는 한 사억, 삼억, 사억 됐거든. 그러면 떨어진 게 많이 떨어졌잖아. 많이 떨어진 게 다시 많이 오른다고.
어.
그래서 내가 어, 좋은 물건을 좀 사라. 나도 그래서 좀 내가 살 수 있는 거에서 좋은 입지를 찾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내가 A, B, C, D, E를 나눠놨는데 이게 제가 입지를 택합니다. 부산으로 예를 들면 부산 일 등 어디고?
해운대
한 이 등은 어디쯤 되겠노? 무슨 구고?
요새 좀 동래구 아닙니까?
아, 아니다.
아닙니까?
옛날에는 해수동이라고 했고 해, 해운대구, 수영구, 동래구였거든.
아, 수영구 동래구.
그러니까 근데 지금은 해운대가 제일 역시 일 등으로 움직이고, 이 등은 이제 수영구.
아, 수영구가 비싸요.
수영구가 빨리 움직여. 수영구 광안리.
비싸요. 아, 관리.
광안리가 있다 얘가. 남천동 뭐 난리 났다 광안리.
아, 거기도 나 저는 이제 구로 생각하니까 이제 해운대 구로 딱 생각.
그래서 맞지. 반송 이런 데는 안 온다 얘가.
반송 <laughs> 반송은 찾지도 못합니다.
<laughs>
<laughs>
해운대 쪽에 뭐 마린시티 이런 쪽에 아파트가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 이제 수영구, 그 다음에 수영구 바로 옆에 남구가 또 붙어있어요.
아,
대연동.
음, 음,
그리고 그쪽에 재개발도 많아서 남구도 같이 움직이고, 그 다음에 동래구까지 같이 움직여요. 그러니까 해, 해운대구, 그 다음에 수영구, 남구, 동래구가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C로 가면은 이제 뭐가 있겠노?
음, 시로 뭐 명지 아닙니까?
아, 또 아니 아니 신축 아니고 이제, 이제 구로 하면, 구로 하면은 이제 해운대 다음에 수영구, 남구, 동래구, 그 다음에는 보통 이제 연제구, 연산동 쪽, 그 다음에 부산 진구, 서면 쪽, 서면 전포 아이파크, 뭐 서만 그쪽에서 부산 진구, 그 다음에 금정구, 금정구 전용 아파트, 장전래미안, 뭐, 아 그렇지, 알겠지?
신축 신축형 명지 이런 거 아니에요? 네, 구로요? 모르겠어요. 아, 예. 아, 서면. 아, 금정. 제가 아 장전래미안 제가 그 옛날에 장전래미안 제가 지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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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노가다 했나?
<laughs> 녹았어요.
<laughs> 그렇게 이제 급지별로 움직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가 말한 이제 명지, 뭐 명지, 그 다음에 뭐 또 뭐 기장, 뭐 다음에 넘어가면 이제 뭐 또 정관, 또 더 좀 이제 사람들 많이 안 사는 지역들 이렇게 차례대로 움직인다고.
음, 아,
공식이야. 해운대가 먼저 움직이고 수영구, 남구, 동래구 움직이고 금정구 움직이지. 해운대가 움직이기, 움직이고 나서 바로 명지가 안 움직인다고. 그런 경우는 듣기 드물어. 공식처럼. 알겠나? 그러면 지금은 어디를 사야겠노?
지금은 정관을 사야겠죠?
왜?
이쪽에 차례도 움직이니까 얘는 이제 안 올랐으니까 이렇게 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네, 맞지. 근데 지금은 이걸 반등했으니까 지금은 A하고 A는 이미 반등을 했고 B도 이미 반등을 했어요.
아닌가? 아,
이제 부산만 얘기하니까 좀 그렇지만 서울로 얘기하면 여기가 강남이고 여기가 뭐, 뭐 마용성이라고 하는데 그다음에 뭐 노원구 뭐 이렇게 넘어가고 대구로 치면 여기가 수성구고 뭐 달서구고 그다음에 뭐 청주로 하면 여기가 뭐 복대동이고 가경동이고 이렇게 동네별로 급지가 다 있어요.
음, 음,
아무튼 급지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본인의 지역에 넣어서 공식대로 움직인다고. 옛날에는 시기가 조금 천천히 움직였어.
아,
옛날에는 뭐 여기 움직이고 나면 한 삼 개월 뒤에 움직이고 이게 또 한 삼 개월 뒤에 움직이고 했는데 지금은 유튜브나 에스엔에스 이런 게 카페 이런 것들이 활발해가지고 사람들이 정보가 엄청 빨라. 해운대가 움직이잖아. 그러면 뭐 한, 한 일주일 뒤에 바로 여기가 움직이고 또 일주일 뒤에 여기가 움직이고 막 이래.
아,
엄청 빨라. 사람들이 많이 빨라졌거든. 투자자들도 그렇고 실거주자들도 많이 빨라졌어. 그래서 지금은 네가 말한 것도 맞지만 명지까, 명지나 이런 쪽도 맞지만 지금은 그래도 아직까지는 조금 앞쪽에서 그래도 좀 찾아야 되지 않나. 이렇게 뭐 돈 있으면 지금도 A, B는 잡아야 돼.
C, D, E, C.
돈 있으면.
아,
하지만 이런 데는 이런 E까지 넘어가는 데는 아직 좀 이르다.
아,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급하게 안 사도 된다 이거지. 여기가 많이 오르지 않, 않으니까 빨리.
음.
그래서 내 생각에는 조금 상위 급지들을 조금 지금도 급매가 있으면 빨리 좀 잡아봐야 한다. 하지만 급매는 잘 없을 것이다. 이 상품도 있어. 이 상품이 이제 분양권. 분양권이 뭔지 아나? 그렇지.
당첨됐을 때, 네, 분양권.
당첨 맞아. 분양 아파트 가시는 거. 그 다음에 신축은 이제 분양권이 이제 신축이 돼서 새 아파트.
네.
그 다음에 이제 한 오 년 지난 한 십 년 이내에 신준신축 아파트. 그 다음에 뭐 재개발, 재건축, 분양권 되기 전에 아파트.
음,
재개발, 재건축이 부어지면 분양권이 되는 거다. 안 와.
아, 그래요? 아, 아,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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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laughs> 그렇지, 그렇지.
이게 뽑아 이렇게 된 거.
그렇지.
음,
그 다음에 이제 한 십오 년, 이십 년 지난 구축 아파트, 뭐 이제 삼만 뒤에 있는 아파트.
맞아.
그 다음에 이제 빌라.
음, 빌라.
아, 빌라. 니도 빌라 살잖아, 지금.
어, 그렇죠, 그렇죠.
원룸, 빌라. 그래, 그렇지. 이런 식으로 움직여. 분양권 다음에 신축, 그 다음에 준신축, 재개발 이런 식으로 옛날에는 이 텀이 또 한 분양권 오르고 나면 뭐 다 삼 개월 있다가 신축이 오르고 또 삼 개월 있다가 준신축하고 재개발 오르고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유튜브나 에스엔에스 카페들이 발달해가지고 분양권이 지금도 제일 먼저 움직이고, 그 다음에 이제 신축, 준신축, 재개발, 재건축 이것들이 거의 뭐 뭉뚱그려서 같이 막 움직여.
음,
빨리빨리 움직여. 준신축은 조금 더 뒤에 움직이고 재개발, 재건축이랑 신축이랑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는.
음,
근데 말이 어렵지만 재개발, 재건축은 이제 또 단계가 있어가지고 제일 막바지에 다, 다 다른 것들, 이제 분양권이 곧 될 것들이 같이 신축이랑 같이 움직인다.
어, 어 재미 재미는 있네요.
어렵지? 아, 알긴 알겠나? 좀 쉽나?
대충 이게 좀 돌아가는 게 저는 모르는 사람인데도 이제 봉 대표님이 얘기하시면 좀 쉽네요, 좀.
아, 좀 알아듣겠나?
돈만 없을 뿐이지.
<laughs>
<laughs> 알아듣는 건 좀 쉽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어, 사람들이 실거주자들도 저한테 물어봐요. 어, 어, 최근에 뭐가 물어봤냐면 양산에 계신 분인데 구축 아파트를 사신다고 하는 거야.
아.
그러면은 내가 뭐라고 하겠노?